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화의 비법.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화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대화를 나누지만 어떤 대화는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또 어떤 대화는 그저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바로 상대방의 감정에 귀 기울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세 가지 비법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대화는 훨씬 더 풍부해지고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 상대방의 감정 읽기 그리고 말해주기. 첫 번째 비법은 상대방의 감정을 읽고 그것을 말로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대화는 단순히 정보를 주고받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 속에 담긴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죠. 예를 들어 친구가 아, 진짜 힘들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흔히 뭐가 힘든데? 라고 묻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많이 지쳐 보인다. 무슨 일 있었어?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알아주고 언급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여러분이 자신에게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고 느끼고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이. 나는 줄이고 너를 늘리기. 두 번째 비법은 나에 대한 이야기를 줄이고 너에 대한 이야기를 늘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화할 때 무의식적으로 나는, 내 생각에는 과 같은 말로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좋은 대화는 상대방이 주인공입니다. 대화의 팔십 퍼센트를 상대방에게 집중해보세요. 상대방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호응하고 그들의 의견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질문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그때 기분은 어땠어? 와 같은 질문들은 상대방이 더 깊은 이야기를 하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대화를 즐겁고 편안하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삼. 그래서 대신 덕분에라고 말하기. 마지막 비법은 감사 표현을 할 때 그래서라는 말 대신 덕분에라는 따뜻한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감사 표현은 관계를 돈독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하지만 상투적인 고마워보다 더 진심이 느껴지는 표현이 있죠. 예를 들어 도와줘서 고마워 대신 내가 도와준 덕분에 일이 빨리 끝났어 라고 말해보세요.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는지 구체적으로 말해주면 상대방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상대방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어 여러분에 대한 호감으로 이어질 겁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그들을 대화의 주인공으로 만들며 따뜻한 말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사람과도 진정한 관계를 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화법이 오늘부터 조금씩 바뀌어 더 많은 사람과 깊은 마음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